비례식의 성질 알아보기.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습니다. 꼭 기억을 해두세요. 이게 바로 비례식의 성질이에요. 확인해 볼게요. 4대 3은 8대 6과 같습니다. 비율이 같은 두 비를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낸 식 비례식이에요. 그럼 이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 4하고 6을 곱한 건 24죠. 또 내항의 곱 3하고 8을 곱한 것도 24죠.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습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바로 이것이 비례식의 성질이에요. 그럼 1대 2는 3대 4와 같습니다. 비례식일까요? 외항의 곱이 4고요. 내항의 곱은 6이에요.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지 않기 때문에 이럴 때 비례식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비례식의 성질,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라는 걸 반드시 기억합니다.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네모의 값 구하기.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는 성질을 이용하여 네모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 비례식의 성질이죠. 그러면 7대 9는 21대 네모와 같습니다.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습니다. 따라서 7 곱하기 네모는 9 곱하기 21과 같고 7 곱하기 네모는 189와 같게 되지요. 그럼 네모는 189를 7로 나누어 27. 이렇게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모르는 어떤 항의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옳은 비례식 찾기. 자, 방법 1. 비례식인지 아닌지를 가려보려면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은지를 확인해 주세요. 비례식이라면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아야 하죠. 그럼 5대 7은 10대 14와 같습니다. 비례식일까요? 외항의 곱 5하고 14를 곱해서 70, 내항의 곱 7하고 10을 곱해서 70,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기 때문에 비례식이다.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으므로 옳은 비례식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죠. 자, 또 다른 방법, 비의 성질을 이용해 볼게요. 5대 7은 10대 14와 같습니다. 5대 7이라는 비의 전항에 2를 곱하고 후항에 2를 곱했더니 10대 14가 되죠. 그러면 전항과 후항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또는 전항과 후항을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었는지 이걸 확인하면 되겠죠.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했어요. 그럼 두 비의 비율이 같습니다. 그러므로 비례식입니다. 전항과 후항에 똑같이 2를 곱했으므로 옳은 비례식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